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다라입니다. 어, 오늘은 스케줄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Get Ready with Dara 함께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요즘 같은 날씨에 밖에 나갔다가 찬바람 이렇게 강타하면, 찬바람 이렇게 강타하면
아, 언니 귀여워.
수분이 찬 바람과 함께 싹싹 날아가 버리니까 오늘은 특별히 이 제품으로 어, 기초 케어부터 Makeup까지 해보려고 해요. Get Ready with Dara! 이렇게 약간 우윳빛 색의 워터 타입인데요.
약간은 불투명한.
아, 네, 약간 우유 느낌도 나고요. 어, 어, 우유 같아. 진짜 우유 같아. 음, 이렇게 몇 번 두드리면 피부에 착 감기면서 전혀 끈적임 없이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가볍고 산뜻한 그런 제형입니다. 음, 음, 음. 네. 음, 되게 시원해요, 지금. 피부에 닿자마자 수분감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쿨링 효과가 쫙. 음. 그리고 향이 강하지 않고 향이 있긴 한데 굉장히 순한, 딱 순한 맛 느낌? 스며든 게 보이시나요? 아, 너무 가까이 찍었다. <laughs> 워터 타입이라 그런지 어, 피부에 빨리 스며드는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짜잔! 공병에다가 이렇게 담아봤는데요. 이렇게 공병에 담으면 미스트로 쓸 수 있습니다.
어, 미스트로도 써도 돼.
그러면 밖에서도 뭐 얼굴이 조금 건조하거나 화장이 뜬다 싶을 때 편하게 쓸 수 있겠죠? 퍼프에도 한번 요거를 그럼 해서 발라볼까요? 축축! 퍼프에 적셔주면 더 매끄럽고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건조하지 않고요.
사실 어떤 그 Makeup 제품이랑 레이어드 해도 무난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일단 피부 Makeup을 끝났고요. 어떤가요? 어? 음, 약간 물광이 이렇게 쫙 흘러내리는 피부 Makeup 끝.
어, 그러네, 진짜.
아, 지금도 그 미스트 뿌리신 거예요?
네네. Makeup 마무리한 뒤에도 미스트로 마무리를 했고요. 미스트를 챙겨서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안녕하세요, 산다라입니다. 지금 이곳은 와이지 신사옥이고요. 저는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사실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피부뿐만 아니라 콧속이랑 목까지 건조해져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특히나 저처럼 비염인들에게는 정말 힘든 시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환절기를 건강하고 촉촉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잔! 방법은 바로 가습기입니다.
겨울에 가습기 없으면 진짜 큰일 나.
집도 굉장히 보일러 틀면서 따뜻하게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습기가 더더욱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화장품이 아니어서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집안 내 습도가 낮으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비강이나 목이 건조해져서 먼지를 걸러내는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쉽게 감기에 걸릴 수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 특이한 점이 가습기인 동시에 공기청정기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두 개를 따로 둘 필요가 없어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공기청정기도 되는구나.
네네, 같이.
가습 공기청정기.
간혹 오래 사용한 가습기나 공기청정기 내부를 보면은 제대로 청소하기가 힘들잖아요. 이거는 하나하나 분해할 수가 있어서 관리하기가 편해요. 짜잔! 이렇게 일 차적으로 분해를 했습니다.
분리가 안 되면 불안해. 물때나 이런 거를 청소할 수가 없어서.
필터랑 이런 것도 관리를 안, 안 해주면은 세균 밀습 너무 쉬우니까.
네, 이 필터가 섬유로 만들어져서 간단하게 세탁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흐르는 물에 이렇게 가볍게 비벼가면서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 세척으로 잘 지워지지 않을 때는 일반 세제를 사용하셔서 세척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가습기 물은 정수기 물보다는 수돗물 사용이 더 좋다는 거 아셨나요?
음.
어, 왜냐면 깨끗한 물 쓴다고 정수기 물
정수기 물로.
네.
쓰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훨씬 더 안 좋더라고요.
안 좋대요.
네, 이번에는 저와 혜린 씨가 사용했던 제트 브랜드의 공기청정 가습기를 살펴볼게요.
음.
어, 되게 의외였어요. 셀럽뷰티에서 이제 가습기까지?
사실 모르셨겠지만 뒤에서 이거 틀고 있었대요, 계속.
어, 진짜요?
네.
소리가 전혀 안.
이게 수면 모드로 해놓으면은 소리가 안 나고.
정말 정말 조용하죠.
어.
근데 우리가 사실 녹화할 때는 에어컨도 다 끄고
네.
맞아.
오디오 감독님이 이 모든 귀를, 근데 오디오 감독님도 모르셨으면 이거는 찐이네요.
예민하잖아요.
아, 오디오 감독님은 아셨대요.
<laughs>
아, 그래요?
오디오 감독님은 아셨대요.
제가 정말 모르셨으면 분발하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역시 우리 팀은 역시 최고다.
맞습니다.
네.
아니 어쨌든 근데 이렇게 인증이 되네요.
음.
수유모드를 해놓으면은 오디오에 예민한 이런 방송 녹화에도 방해가 전혀 되지 않았잖아요. 딱 좋은
이거 지금도 작동하고 있는 거 맞죠?
네.
맞아요.
되게 또 있는 듯 없는 듯 존재감이 없으면서도 얘의 일을 꽉 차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사실 우리 녹화할 때 스튜디오 되게 먼지 많고 진짜
네.
건조하고.
건조하잖아요. 근데 매일 이런 환경에서 촬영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음.
이렇게 두 대나 있으니까 어 갑자기 너무 막 든든한데?
맞아요. 음.
자연기화식이 정확히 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초음파식은 이제 가- 보이는 거 있죠.
아, 어, 그 병원에
나오는 거.
아, 이렇게
있는 거.
예, 예, 예,
어.
고, 나오는, 뽀얗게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고 물에 놔두면 자연적으로 물이 줄어들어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이제 그런 거를 기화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세균보다 더 작은 수분 입자를 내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세균이 방출될 걱정이 없이 청결하고 또 전력 소비가 적어서 요즘 많이 좀 선호하는 편이더라고요.
오.
근데 또 수분 입자가 작으면 가습이 충분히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입자가 보이지 않는다고 가습량이 작은 건 아니고요. 오히려 입자가 작아서 멀리까지 수분 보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기도 적합해요.
오.
몇 퍼센트가 적정 습도인지 알고 계신가요?
한 사에서 육십 정도.
오!
어, 대본 보시긴 보셨네요.
오.
아, 저는 저희 집에 항상 습도를 그렇게 맞춰놔요.
와, 엘리트다. 네, 맞았어요. 가장 건강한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맞거든요.
씻지만 않지 습도나 이런 거 되게 잘 맞춰놓으시는구나.
그 습도로 씻어요.
아.
네.
음.
네.
인공지능이 최적의 적정 습도를 파악해가지고 그걸 유지하고 그 이상 올라가지 않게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지난주 세제에 이어서 가습기가 웬 뷰티템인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니까 이건 좀 그렇지 않나?
음.
가습기는 이렇게 실내 적정 습도를 유지해줘서 호흡기 건강뿐만 아니라 환절기 건조한 피부 개선이나 유수분 밸런스 등 피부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정말 제품도 뭐든지 다 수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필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이게 필터고.
그럼 이게 재질이 뭐예요?
이게 섬유 재질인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로 돼 있어요. 일반 종이 필터처럼 사서 갈아 끼지 않아도 되고 셀프 카메라에서 보셨듯이 의류처럼 반영구적으로 빨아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오. 오, 좋다.
음.
이게 다른 공기청정기는 종이 필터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로 닦으면 구겨져, 거기가.
맞아.
그리고 환절기라서 건조하기도 하고 이제 봄이 되면 미세먼지가 또 정말 극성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다가오는 봄에는 좀 미세먼지랑 건조함 한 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셀럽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알아볼 수 있는 필름 pick me 시간인데요. 필름 pick me는 매주 각 엠씨들이 주제에 맞춰 한 가지 아이템을 선정하고 리뷰하는 코너입니다.
필름픽미 두 번째 주제는요, 바로 베이직 아이템입니다.
음.
필름 PICK Me 마지막 아이템, 산다라의 pick 아이템, S브랜드의 조거 팬츠입니다.
어, 누나가 지금 의상을 바꿀 뻔했는데
네.
네, 네.
체인지업했어.
팬츠룩이.
컬러만으로도 뭐 존재감이 엄청나게 드러나고 있어요. 네.
진, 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평소 사실 스타일이기도 해요. 요즘 또 조거 팬츠 룩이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어.
저는 평소에 이렇게 편안하면서도 독특한 디자인이나 컬러의 옷을 좀 튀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골라봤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실제로 이 조거 팬츠는 작년 패션 온라인 스토어에서 검색건만 삼십만 건 이상 검색될
짜잔.
어, 진짜요?
만큼 네, 패션 업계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있는데요.
어.
과거에는 조거 팬츠가 남성 아이템으로만 주로 인식이 되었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아, 실용적인 캐주얼 웨어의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까 음. 우리 여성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높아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조거 팬츠 룩이 유행이기도 하고요. 저도 조거 팬츠 룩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조거
네, 또
음,
팬츠가 실제로
여러 많은
편하니까.
음, 네네.
분들이 입으셔서 또 되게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맞아요. 편하면서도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엣지 있어 보여서 저도 되게 선호하는 그런 룩이에요.
음.
딘딘 조거 팬츠도 뭐 이슈가 됐었죠.
아, 그래?
아, 그래요?
처음 듣는 <laughs> 얘기인데.
우리끼리는 우리끼리는 유행했어요. 작은 남자들 사이에서는 어, 어디 거냐 저거. 어, 괜찮다 하면서.
일단 보니까 약간 좀 쨍한 색깔이 얼굴 색깔이 환하게 살려주고 또 뒤에 파스텔 톤의 보라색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여성여성하게 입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상하의를 세트로 입고 포인트가 되는 운동화를 하나 딱 신으면 뭐 다른 특별한 아이템 코디하지 않아도 스타일리시한 외출룩이 완성이 됩니다.
어.
이게 더 이상 집 의상이 아니에요.
꾸안꾸 느낌인가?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완전 꾸안꾸.
어.
네, 어, 기본적으로 신축성이 좋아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도 있고요. 외출복은 물론 뭐 일상복, 홈웨어로도 자유롭고 편하게 착용할 수
음.
음.
있습니다. 저 오늘 출근길 옷도 어, 조거 팬츠예요.
네, 조거 팬츠는 편하면서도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상하의 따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요거에 딱 그냥 어,
그냥 핫팬츠 입어도 괜찮고,
어, 맞아요.
레깅스도 입어도
핫팬츠나 뭐
네, 사실 레깅스 입어도 너무 예쁘고
되고.
청바지도 괜찮고.
청바지도 괜찮고
음.
네, 그리고 이런 바지 위에 그냥 셔츠 매치해서 입어도 되게 이뻐요. 그렇게. 음.
그냥 정말 편하게, 그렇지만 컬러감을 포인트로 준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우리 Dara 씨는 이대로 편안하게 퇴근하시면 되겠네요.
네. 아, 사실 이러고 녹화하고 싶어요, 매번.
어, 그러셔도 돼요.
어, <laughs> 잘 어울려요.
<laughs> 색깔별로.